깔끔합니다. 깔끔해. 오병준의 매력이에요. 저렇게 부드럽게 치는데 핀이 어떻게 저렇게 한 번에 빡 나가는지. 안녕하세요, 볼링매니아 조영선입니다. 오늘은 볼링의 희열. 야, 키가 왜 이렇게 큰 거야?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천교통공사 소속 오병준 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일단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병준 선수가 이번 쿠웨이트 세계선수권에서 또 2인조 은메달 그리고 5인조 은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첫 출전에 메달을 딴 것 자체가 너무 축하할 일이에요.
그쵸. 솔직히 이번에 메달을 기대하면서 가진 않았고 <laughs> 이왕이면 금메달을 원했지만, 그랬지만 그래도 첫 출전에 일단은 메달을 목에 걸고 왔다는 거에 너무 만족을 하는 경기였고요.
기대했잖아요. 왜 그래요? 아, 예.
지금 이제 시작이니까 앞으로 10년 <laughs>
그러니까 그런 얘기는 이따가 해도 돼요. 마무리하는 줄 알았어.
제가
지금 클로징 멘트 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에요? 오늘 뭐 토크거리 있어요?
네네. 쿠웨이트에서 있었던 일을 얘기를 하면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렇죠. 그거 궁금한 게 많아요.
현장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오병준 선수랑 생생한 세계선수권 얘기를 한번 들어보면서 밥값 내기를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아, 이제 첫 게임을 쳐야 돼요. 친구들이 그랬다면서 실업팀 지금 들어온 지 2년 차인가요?
그쵸, 2년 차죠.
2년 차인데 왜 오병준 너는 볼링 매니아에 못 나오냐 이런 얘기를 했었죠.
예, 그쵸.
네.
일반인 친구들이 봤을 때는 볼링 매니아에 나오고 안 나오고가 성공인 <laughs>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요? 근데 오병준 선수가 첫 해에 엄청 잘했어요. 홍해솔 저리 가라였잖아요.
저리 가라까지는
인천교통공사의 기둥 홍해솔이 약간 <laughs> 오병준이 들어오면서 살짝 뭐 가끔 B팀으로 빠지는 경우도 있고, 아, <laughs> 그리고 1년 하고 나서 바로 국가대표를 해버렸어요.
과찬이십니다. <laughs>
그러면서 올해 또 어마어마한 성적을 내고 내년에 이적을 해버린단 말이지. 이적한대요.
아,
네, 팀을 이적을 하는데 그거는 차츰차츰 토크하면서 얘기를 하죠.
풀어가는 걸로. 네.
누구부터 칠까요?
이게 영선이 형한테 초구를 주면 안 된다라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아, <laughs> 너무 정보가 유출이 돼가지고.
네, 공부를 하고 왔거든요.
아, 공부를 하고 왔어요?
<laughs> 제가 한번 먼저 쳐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국가대표 지금 현재 세계 2등 오병준 선수의 투구를 감상해 보시죠.
부담스럽네요. <laughs>
<laughs> 이야, 역시 오병준 부드럽다? 터는 듯 안 터는 듯, 터는 네 거 아닌 내 거 아닌, 네, 그런 약간 스타일.
내 거 같은. <laughs>
<laughs>
볼링 매니아에서 영선이 형을 어떻게 쉽게 이기겠습니까?
인천교통공사 잡는 조영선입니다. 홍해솔 펑 맞았고요. 김현상 인천교통공사 시절 펑 맞았고요. 네, 김상필 PS에서 당했고요. 경민이 형, 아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우와, 씨. 핀 액션이
Yes!
첫 해에는 회전이 조금 부족했었는데 지금 2년차 되고 나서는 회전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대학교 때는 조금 더 이제 스피드를 살리는 볼링을 쳤다가 이제 실업팀에 오면서 많이 배우고 조금 더 이제 회전과 가볍게 치기 위해서 연습을 했던 홍해솔 선수와 김경민 선수 그리고 김성필 선수.
네. 누구한테 배웠어요? <laughs> 야, 다 얘기하네.
<laughs> 다 말해야 될까요?
야, 다 말하네. 해설이한테 많이 배웠어요?
<laughs> 아, 라인이나 이런 거 정말 많이 배웠죠.
그래서 그 기술을 빼고, 기술을 빼서 이병.
아, <laughs> 그 말이 나올까봐 살짝 걱정했는데, 아,
<laughs> 아니, 그러니까 해설이한테 모든 걸 이 아이템을 싹 여기서 흡수한 다음에 어디로 가죠? 어디로 가죠?
대구북구청으로 갑니다.
아, 이적을 하는 거죠. 아니, 이게 또 선수들이 이걸 또 받으려면 <laughs> 이적을 한 번씩 해줘야 돼요.
미래를 위해서.
예.
<laughs>
<laughs>
아,
대표한테 안 줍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영선이 형은 너무 어렵습니다, 이기기.
어우, 깔끔해요. 이야,
부담을 이겨내고 커피를 쳤습니다.
이건 뭡니까?
3개.
아, 스트라이크 3개.
<laughs> 이제 시작이다, 3개.
아, 이제 시작이다. 아이씨야.
아, 쉽지가 않습니다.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잖아요. 이번 세계선수권 가봤어요? 안 가봤어요?
가봤죠.
호락호락 했어요? 안 했어요?
영선이 형이 더 힘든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보면 2인조 그 결승에서 금메달을 따면 바로 연금 개시가 되는 상황이고, 은메달을 따면 3인조, 5인조를 더 바라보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laughs>
김경민 선수는 이미 연금이 개시가 돼 있던 선수였고, 동현이, 원종혁, 오병준은 여기서 무조건 금메달을 따야 연금이 개시가 되는 그런 순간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마음가짐을 갖고 쳤는지. 근데 김경민 선수가 뭐 어떤 조언 같은 거 했었나요?
재밌게 치자, 후회 없는 경기를 하자라고 하셨고요.
네.
그랬는데 이 대선배님의 압박을 이기지 못한 <laughs>
<laughs> 김경민 선수는 너무 편안해 보였어요. 3명은 압박을 받고 있고 혼자서 아무나 이겨라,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뒤에서도 아무나 이겨라 이러면서 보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쵸? 왜냐면 어쩔 수 없잖아.
네, 그쵸. 한국, 그쵸.
우리나라 우리나라인데 세상에서 제일 재미없는 우리.
집안 싸움.
그쵸?
저희도 개인전 때 싱가포르 경기 안 봤거든요. <laughs>
<laughs>
너무 쉬었어요.
아, 뭐 가셨어요? <laughs> 여기에서 보통 선수들이 하는 핑계, 너무 오래 토크했다.
<laughs> 와보시면 압니다.
와보시면 압니다.
<laughs>
어우, 여기, 어우, 쫄았네.
아, 말이 안 나와요.
말이 안 나와요? 아예 뭐, 아직 모르잖아.
<laughs> 그쵸?
아직 모르잖아요. 포기하는 거예요?
와, 그럴 리가요?
그럴 리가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laughs> 제주도의 희망 아니에요, 지금. 제주도에서 국가대표 출신 세계선수권을 나간 사람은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엔트리는 처음이라고. 아,
아, 내려왔어요. 아, <laughs> 뭐가 너무해.
너무하네 이거 진짜.
몰카 아니에요. 일단 오늘 퍼펙트를 치고 병준이한테 맛있는 거 얻어먹고, 왜냐면 메달 땄는데 솔직히 맛있는 거 사줄 수 있지 않아요?
그럼요.
<laughs>
<laughs> 아, 수많은 실업팀의 무덤. <laughs>
실업팀만의 무덤은 아니에요. 와씨!
오케이. 두 번 중에 한 번은 잡습니다.
치기 전에 얘기해야지. <laughs> 잡고 나서 얘기하면 뭐 잃어놓고 얘기하면 되잖아요.
<laughs> 대놓고 얘기를 해야죠. 의도한 것처럼. 그럼요.
예. 피 다 나가.
이런 건 서줘야 되는데.
아.
아, 왼쪽이다.
돕니다, 돕니다.
긴장을 하는 것 같아요.
오병준 선수가 생각하는 것보다 지금 돌아요, 레인이. 지금 우레탄을 칠까 reactive를 칠까 고민 엄청 많이 하다가 연습 그때 살짝 핀이 애매하게 해서 지금 볼을 지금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차분하게 가겠습니다. 야, 세계선수권 따고 한층 올라가 있는 후배를 한번 눌러주려고 섭외를 한 게 아닌가.
아따, 좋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왜냐면 이게 또 볼링매니아 나오면 잘 되거든요. 또 좋은 기운 여기서 받아가야 돼요. 그리고 밥은 사시고요. <laughs>
맛있는 걸로 사겠습니다.
두꺼워, 두꺼워, 지금.
아, 내렸는데, 아,
예, 또 볼링매니아 처음이잖아요. 처음으로 또 치는 레인이고, 두 번째 게임은 또 달라질 수 있잖아요.
달라진 모습을 보여드려야겠죠?
예, 그러니까 저는 네, 이제 집중해가지고 완벽한 스트라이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스!
기운이 안 좋은데.
오늘은 문제에서 아다리가 지금 딱 맞아 떨어졌어.
저도 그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깔끔합니다. 깔끔해. 오병준의 매력이에요. 저렇게 부드럽게 치는데 핀이 어떻게 저렇게 한 번에 빡 나가는지. 지금 RPM이 한 360대 정도 지금 나오네요. 어떻게 보면 고 RPM은 아니에요, 오병준 선수 스타일이.
그쵸?
근데 스트라이크밖에 안 쳐, 시합 때. 진짜 짜증나요. 아우. 너무, 너무, 너무 여기에서 이렇게 보는 거 아니에요?
아, 보고 싶었어요.
아, 핀 맞는 걸.
<laughs> 조금은 기대를 해도 될 것 같아서.
아, 그래요?
아,
기가 막히다.
왜 일찍 몰랐을까?
게임이 지는 상황이어도 이렇게 끝까지 치는 그런 모습, 그게 또 국가대표 정신 아니겠어요?
네. 보여드려야죠.
예?
끝까지 물고 늘어져야죠. 오! <laughs> 오! <laughs> 아!
어우! 오!
파울 안 하셨죠?
안 했어, 안 했어. 우리 파울 울려요.
<laughs>
우리 파울 울려. 파울 할까봐 이렇게 돌린 거 아니야.
아이고.
안쪽이에요? 체크해본 거겠지. 체크해본 거겠지.
다음 게임을 위해서 <laughs>
그치, 그치, 그치. 뭐 scam하고 그럴 거 아니죠?
커버는 해야죠. 이렇게 부담이 되는 자리일 줄은 몰랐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니, 왜 이렇게 나는 왜 그럴까요? <laughs> 병준이 또 축하해주는 자리잖아요.
선물이 너무 커요.
아. <laughs>
<laughs>
아싸!
야, 축하빵. <laughs>
아, 이런 순간이 올지는 오늘 예상은 살짝 못하긴 했는데
야, 이게 제가 될 줄은. <laughs>
<laughs> 퍼펙트 치면 뭐 해줄까요? 뭐 해줄까?
그러면 퍼펙트를 치시면 제가 이 볼타워를 써봤는데 좋아요. <laughs> 그래서 볼메크 여러분들에게 이벤트를 하나 해주시면 어떨까.
이벤트를? 뭐 50 플러스 1 정도?
<laughs> 볼원?
<laughs> 2 플러스 1이요? 볼타월은 그렇게 이벤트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우리.
볼링매니아 최초.
내가 근데 퍼펙트 쳐야 되잖아. 내가 못 치면 되겠네?
<laughs> 아, 쳐야죠.
<laughs> 쳐야 돼? 알겠어. 내가 퍼펙트 치면 그래도 기분 좋으니까 우리 또 국가대표 또 오병준 선수가 부탁한 거니까 제가 열심히 쳐가지고 한번.
네. 제가 펑 맞는 게 이제 대문짝만하게 나갈 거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쳐라! 쳐라! 쳐라!
Yes!
<laughs> 아. 투볼 원?
2 플러스 1? <laughs> 이거 원가 비싼데.
원볼 원?
죽을래? <laughs> 일단 이쪽으로 와보시죠.
한 게임을 이렇게 오래 쳐본 게 처음인 것 같아요.
어떻게 퍼펙트 맞았는데 기분이 어때요?
묘합니다.
아, 묘하네요.
<laughs> 또 인천 동생 왔다고.
<laughs> 야, 인천 동생.
아,
<laughs> 어떻게 두 번째 게임 자신 있어요?
이겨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병준 선수랑 바로 두 번째 경기 들어가겠습니다. Let's go.
네.